안녕하세요. 터한농부네입니다. 여기는 서리태보다도 맛이 좋다는 토종 선비콩이에요. 예, 토종 선비콩이나 서리태나 더 수확이 좀 잘 달리게 하는 비법 중에 하나가 어느 정도 컸을 때 순을 다 잘라주는 거예요. 이게 지금 하우스에서 모종 나올 때 순 한번 잘라주고, 또 한 며칠 전에 밭에서 순 한번 잘라줘서 두 번 잘라준 거예요. 그래서 두 번 순 잘라준 토종 선비콩입니다. 예. 예, 저 위에는 이제 단호박 거두고 나서 들깨를 심어 놓은 밭이고요. 또 그 위에 또 들깨밭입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토종 선비콩 심어 놓은 밭. 예, 여긴 단 전화가 안 터져요. 근데 동영상은 찍힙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 아래 밭에 서리태가 좀 심어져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토종 서리태가 심겨져 있습니다. 예, 저희는 먹어보고 또 소비자분들 얘기를 들어봐도 토종이 맛이 낫다고 하더라고요. 들깨도 토종 맛이 더 고소하고 콩도 그렇고 뭐 참깨도 그렇고, 그래서 주로 토종을 심는 편이에요. 이 서리태도 이제 하우스에서 저기 하우스에서 나올 때 한번 순쳐 갖고 나오고, 또 여기 심고 나서도 어느 정도 컸을 때 또 이렇게 순을 잘라줬어요. 예, 군데군데 풀을 뽑았는데도 저기 풀들은 또 고랑에 슬슬 나오기 시작하죠. 그래서 하여튼 순을 쳐주면 콩이 더 많이 달린다 그래서 그렇게 합니다. 근데 뭐 옛날에 순 안 쳤을 때와 순 쳤을 때 비교는 안 해봤는데 어쨌든 그게 더 많이 달린다니까 저희가 작년부터, 아니 재작년부터인가 이렇게 순을 쳐주고 있어요. 콩순을. 그러면 이제 콩이 더 많이 달린대요. 옆가지가 막 나와갖고. 예, 토종 선비콩과 토종 서리태 이야기 터한농부네였습니다. 예, 토종 선비콩 지금 저희가 먹고 있는 것은 이따가 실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